어,
뭐야, 왜?
잠시만. 음. 잠에서 깬 메리는 비가 오는 걸 알아채자마자 화가 났다.
하지마.
메리 조심해.
어, 조심해.
비가 오면 비밀의 화원에 갈 수 없기 때문에 기분이 나빴다.
으, 기분 나빠.
그러던 중 비바람 사이에 섞여 또다시 울음소리가 들려왔다.
이번엔 분명히 들었어. 분명 누군가가 울고 있어.
경고하는데 분명 안 한다 그랬어.
그래, 방금 이 소리 이쪽 어딘가에서 들었는데.
미치겠네 진짜. 아, 왜 나한테 와?
저택의 울음소리를 따라가던 메리는 콜린을 만난다. 콜린은 얼굴이 아주 예쁘고 머리칼은 까만 남자아이였다. 메리는 그렇게 예쁘면서도 심술맞게 생긴 아이는 처음 봤다고 생각했다.
나 안 예뻐.
안녕. 넌 이름이 뭐니? 난 메리야.
찰리, 네 차례야.
안 한다니까.
네가 매일 밤 울던 그 아이니?
어, 까탈스러운 도련님 우리의 콜린 모두들 쉬쉬하지만 알고 있지 이 저택의 졸크레 입은 백작의 아들 어유 도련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
하지마. 웬일이야? 나 이런 유치한 놀이 안 한다니까.
의사 선생님을 불러 발작을 시작하셨어
네, 의사 선생님.
아이고 아픈 도련님 우리의
콜린
등이 전보다 더 굽었네 기침도 하고 였으니
콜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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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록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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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최악은 병 가려운 병.
너무 무섭다. 아, 찰리 한 번만 더 하자.
아니야, 나 알았다고 간지럽히지 말라고.
진짜니?
어, 조심 또 조심 움직이면 안 돼요 가만히 누워 쉬고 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서요 조심 또 조심 까딱 잘못했다간 콜린이 다시 난또 울지도 몰라 몰라 콜린이 다시 난또 울지도 몰라 쉬, 조용해 빨리 죽을까 무서운 우리의 콜린 매일매일 점점 말라가 힘없는 두 다리로 침대에 누워서 무서운 상상만 한다네 비가 오는 날엔 밤새 잠도 못 자 울고 있는 남의 저택에 숨겨진 아이 조심 또 조심 사람들이 말해도 정말로 그런지는 아무도 몰라 누가 그런 말했니 내가 봐줄게 네가 정말 아픈지 어쩌면 그건 네가 만들어낸 좌절이고 알고 보니 그들 모두 바보 같은 착각한 게 아닐까 그들 모두 바보 같은 착각한 게 아닐까.